최락도 전국 노인위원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내일 용산 대회에 우리도 많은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울산에서도 버스가 5대나 온다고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정동년 전남대학교 총학생회에 들렸다가 선생님 못 빼고 갑니다. 전남대학교 총학생회장 정동년 그래서 갔는데 동교동을 압수수색하던 검찰이 그걸 쪽지를 발견해가지고 정동년을 고문해가지고 김대중이 광주사태를 선동하도록 돈을 주었다. 이런 자백을 받아내서 김대중을 내란 예비 음모로 사형 선고를 하게 됩니다. 제가 직접 김대중 총재님한테 들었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살고 싶은데 이학봉 전두환의 꼬봉이 대공처장이 찾아와가지고 대통령 말고는 무엇이든지 하도록 할 테니까 타협을 하자. 이렇게 해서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내일 모레 군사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게 될 것이다. 이런 협박과 회유를 했습니다. 이호 여사가 면회를 와가지고 여보 힘들어도 당당하게 삽시다. 이 말 한마디를 하시고 갔습니다. 김대중 당시의 총재는 많은 고민을 했다고 그럽니다. 살아야 할 거냐, 죽음을 각오해야 할 거냐. 이것 이렇게 해서 법정에서 결국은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형무소가 돌아가가지고 방바닥을 치면서 내가 민권운동을 하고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위해 싸웠을 뿐인데 내가 왜 죽어야 되느냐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한탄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끝내 김대중 당시의 총재는 전두환 정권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탄압을 받고도 김대중 대통령은 전두환 노태우를 사면복권해줬습니다. 국민 화합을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박정희는 어떻게 했습니까? 김대중 선생이 목포에서 광주를 가는데 권모 씨라는 트럭 운전수가 들이받게 해가지고 승용차는 논으로 빠지고 신혼여행 가던 젊은 부부만 죽었습니다. 그 뒤에 김대중 대통령은 골반을 다쳐가지고 평생을 집행을 짓고 불구자로 사셨습니다. 그리고 박정희는 동경 호텔에서 김대중을 죽이려고 하다 미수에 그쳤고, 또 모든 포목으로 얼굴을 몸을 감싸가지고 현해탄에서 던지려고 그러는데 미국 정보기관이 그걸 알아가지고 조명탄을 계속 쏨으로써 김대중 총재를 바다에 던지지 못하고 동교동 앞에 내려놓고 도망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5번 죽임을 당할 뻔했습니다. 그러나 김대중 대통령은 전두환 노태우를 사면복권했을 뿐 아니라 박근혜를 다시 불러가지고 아주 융성하게 대접하고 따뜻하게 보살펴 줬다고 합니다. 이것이 국민화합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어떻게 합니까? 선거 끝난 뒤에 영수회담도 거부하고 야당을 탄압하고 갖은 트집을 잡아가지고 이재명 대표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국민화합은 그래서 되지 않습니다. 때문에 38%밖에 국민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 정권, 그 60%가 반대하고 있는 윤석열 정권은 내년 총선에서 도저히 민주당을 이길 수 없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꼭 반드시 제1당이 돼서 윤석열의 폭주를 견제할 수 있도록 국민은 우리에게 힘을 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더 단결해서 이런 당국에 딴소리 하지 말고 미우나 공우나 대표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윤석열 정부와 맞서 싸운다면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은 지하철을 무료로 타고 있는데 농촌 노인들은 지하철이 없는데도 버스를 무상으로 탈 수가 없습니다. 시내버스를 무상으로 타고 지방자치단체가 보전할 수 있도록 한 달에 5,000원이나 6,000원짜리 티켓을 만들어 준다든지 방법을 강구해서 농촌 노인을 우대하는 그런 정책을 당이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내년 규탄대회 성공을 하고 대표를 중심으로 딴소리하지 말고 똘똘 뭉쳐가지고 우리가 반드시 윤석열 정권을 이기는 그런 국회를 만들어가지고 여소야대를 만들어서, 제가 국회의원 당시에 노태우가 여소야대에 부딪혀가지고 아무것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우리는 당당하게 그때 이길 수 있었습니다. 아무쪼록 내년 총선에서 꼭 이길 수 있도록 우리 노인회에서 전국을 돌면서 한 달에 한 두어 군데씩은 단합대 겸 연수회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명이건 200명이건 500명이건 모여서 단합을 할 각오입니다. 노인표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추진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도와주십시오. 이상입니다.